두 번째 게임은 딱지치기, 비석치기, 공기놀이, 팽이 돌리기, 제기차기인데요. 이제 아무도 성공시키지 못한 가운데 현주의 팀이 게임을 시작합니다.
실패.
계속 실패하는 동료에게 뒤집어서 처벌하는 현주.
노름판에서 너한테 사기친 놈 면상이라고 생각해봐. 어?
개새끼야! 엄마, 그 공깃돌이 바람핀 여자 머리끄댕이라고 생각해.
썩을 성공. 정말 팽이 많이 해본 거 맞아요?
천지신명만 찾다가 멘탈이 나가버린 무당에게 현주가
포기하면 너는 천지신명이 아니라 내 손에 먼저 죽어.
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며 현주의 하드캐리로 최초 성공하는 팀이 됩니다.